안녕하세요. 쎈케미입니다. 오늘은 학원들의 재수 학원들의 경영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문의를 주는 거에 보면 이제 학원들이 경영난에 빠지면 그러니까 경영난에 빠지기 전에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나요? 뭐 미리 알 수 있는, 그리고 저희가 미리 이렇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이런 사연들이 들어오는데, 일단은 대부분 학원들의 경영난은 소형 학원에서 주로 이루어집니다. 대형들은 워낙 기업 형태로 학원이 이루어져 있기도 하고 규모가 100명을 넘어가게 되면 자기들의 어느 정도의 자금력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 학원을 시작할 때 이제 그 자금에 대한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대형들이 경영난에 빠질 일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소형 학원에도 소형 기숙이 있고 소형 종합반이 있잖아요. 이 소형 학원들이 경영난에 빠지기도 하는데, 일단 소형 기숙들은 100명에서 200명 사이, 그러니까 200명을 넘어가면 또 중형 기숙으로 분류하는데요. 100명에서 200명 사이의 소형 기숙학원들은, 첫째로 부지 자체가 크기 때문에 건물이 2개 정도는 돼요. 최소. 뭐 기숙사동, 그 강의동 이렇게 나뉘면 2개 정도는 되고, 소형 기숙학원들 경우는 아무리 건물세가 싸다 하더라도 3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정도까지 잡혀요. 건물이 2개이기도 하고 그 운동장 뭐 이런 부지 자체가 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최소 건물 비용이 중간쯤에서 5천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학생으로 치면은 50명 이하가 모집되게 되면 건물세를 내기 자체가 힘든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초반에 모집에 실패를 하게 되면 건물세가 밀리고, 건물세는 뭐 법적으로 얼마 이상 밀리더라도 학생들이 있을 경우에 막 강제로 아이들을 막 빼내거나 이럴 수는 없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건물세도 못 줄 정도가 되면 강사료는 당연히 밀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강사 선생님들도 이제 교육자다 보니 아이들을 놔두고 월급 안 준다고 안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버티다가 버티다가 이제 계속 시간이 가도 아이들은 늘어나지 않고 급여는 계속 밀리게 되고, 이럴 경우에 이제 강의를 안 나온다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생기고, 이제 소형 종합반들은 뭐 30명에서 50명 이런 작은 학원들은 그 학원의 임대료 자체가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이하예요. 그래서 아이들 학원비로 보면 소형 종합반들이 대부분 200 정도 한다고 치면 아이들 10명 정도만 모아도 충분히 이제 이 건물세를 내고 이제 강사료를 충분히 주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 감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소형 종합학원들이 그 경영난에 시달리는 경우는 드물고요. 경영난에 시달린다면 이런 소형 기숙학원들이 조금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직감하실 수 있는 건 기숙학원인데 종합반도 마찬가지입니다. 10명 이하의 아이들이 있다. 근데 이게 10명 이하로 한 달 넘게 진행이 된다. 뭐 이럴 경우에 약간 조금 불안하실 수 있고요. 이런 거 있어요. 소형 학원이고 소형 종합반이고 소형 기숙학원이지만 처음부터 이미 탄탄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명이 모집되던 5명이 모집되던 1년을 끌고 갈 자금을 미리 가지고 시작하는 학원들이 있어요. 학원을 새로 오픈할 때는 최소 1년에서 2년 정도 버틸 자금을 가지고 대부분들 시작을 합니다. 학원을 딱 오픈한다고 해서 막 애들이 몰려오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진정성 있게 학원을 운영하고 그랬을 경우에 소문이 나고 내년에는 더 나은 모집 상황이 되고 이런 걸 다 예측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학원에 10명밖에 없더라도 뭐 선생님 질문 받아주는 선생님들이 없다거나 뭐 수업을 나오기로 한 선생님들이 나오지 않는다거나 이런 눈에 보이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다면 경영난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짐이 뭐냐면 선불을 요구하는 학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1년치 완납하면 뭐 5% 할인해 드립니다. 뭐 현금으로 1년치 완납하면 10% 할인해 드릴게요. 이런 그 제도, 이런 제도들이 소형에도 있지만 사실은 중형, 대형 학원들에도 이런 제도를 도입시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규모가 어느 정도 크고 막 아이들이 모집이 어느 정도 잘 된 학원이 이렇게 1년치를 요구한다면 그거는 좀 할인이 혹하니까 이게 5%면 1년에 3천이고 5%면 금액이 150만 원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규모가 어느 정도 있는 학원이 선불을 요구한다면 그거는 어떤 혜택을 볼 수 있으니까 하셔도 되지만 예를 들어 소형 학원이 1년치의 학원비를 요구한다면 이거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내 아이가 지금은 잘 적응하고 있고 만족스럽게 학원을 다니고 있어서 1년치를 냈어. 근데 1년치를 이미 줬는데 중간에 강사들이 안 나오고 아이가 학원을 옮기려고 하고 이럴 경우에 내가 1년치 완납한 학원비가 환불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당연히 환불해줘야 하지만 학원에 돈이 없으면 못 해주는 거죠. 그래서 소형 학원일 경우, 그리고 지금 주변을 돌아봤을 때 아이들이 많이 모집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 그 학원비 완납은 다시 한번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학원이 경영난에 빠지면 그 강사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그 강사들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 그 과정에 아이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워하면서 보내는 시간들이 쌓이면 사실 그 수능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작다고 해서 무조건 경영난에 시달리는 건 아니고요. 경영난이 시작되기 전 조짐들이 있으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사가 안 나온다거나 뭐 1년치 학원비 완납을 뭐 그 요구, 아니 요구는 좀 그렇다. 유도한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조금 진지하게 주변을 이렇게 한 번씩 둘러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학원 선택이 아직도 이제 2월에 이것저것 다 고민을 끝내고 학원을 선택하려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학원을 선택할 때 요리조리 잘 알아보시고 시스템, 등급에 맞는, 그리고 질의응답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해 보시고 선택하시되, 소형이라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대형이라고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충분히 대형과 소형의 장단점을 잘 비교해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좋은 학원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입시 고민을 함께 나눈 유튜버 쎈케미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